안녕하세요. 다음 대장 진진쌤입니다. 오늘은 5월 가정의달 특집으로 웃음과 빅재미가 가득한 듀엣 바렐 시퀀스 준비했어요. 먼저 하나의 바렐에 두 명이서 진행할 텐데 서로 마주보고 서서 한 발을 foot plate 위에 내려놓아 주세요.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상태에서 바닥에 지지하는 발에 calf raise를 시행합니다. 발목의 힘으로 올라갔다가 쿵 떨어지지 않게 다시 발목의 힘으로 컨트롤하면서 내려와줘요. 두 번째 동작, hip flexion. 포지션 그대로 foot plate에 있는 무릎을 90도로 끌어올리며 고관절을 굴곡해줘요. 90도 이상 넘어가면 요추가 말릴 수 있으니 이 점 주의하고 하복부와 고관절의 힘으로 다리를 천천히 당겨와 주면서 지지하는 다리의 밸런스도 짱짱하게 유지해줍니다. 세 번째 동작, 양손 서로 마주잡고 T-balance 들어가요. 서로를 의지하며 가기 때문에 힘의 조절이 더욱 필요할 때입니다. 내가 힘들다고 해서 상대에게 너무 체중을 지지해버리면 상대가 버겁고 힘이 들 수 있어요. 이렇게 듀엣으로 신체 접촉을 이루며 운동을 진행할 때 서로를 더욱 배려하는 마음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좋은 듯 합니다. 서로의 에너지를 느끼면서 코어의 힘으로 중심을 단단히 잡고 동작 이어가 볼게요. 네 번째, 정면을 바라보고 서서 양손 ladder를 잡고 바깥쪽 고관절을 굴곡 후 내회전을 시행합니다. 양반다리를 하듯 내회전을 만들어내며 서로의 발끝을 터치해 다시 돌아올게요. 들어준 다리의 높이를 계속해서 유지해주고 발끝이 닿기 위해 가동 범위를 계속해서 늘려주셔야 할 거예요. 다섯 번째, 이번엔 고관절 외회전 들어갑니다. 힙 힌지 만들듯 체간을 살짝 숙여 발바닥을 발의 옆부분에 대고 준비해요. 그대로 고관절 외회전 들어가는데 요골반이 같이 열리며 따라가지 않도록 체간은 그대로 잡아두고 지지하는 쪽 둔부의 힘으로 고관절을 열어줍니다.
그대로 마지막 개수 때 holding 후 안쪽 손을 서로 맞잡아 Y raise 하듯 두 팔을 만세 들어줍니다. 이때 팔이 머리 위로 들어지며 머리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뒷목의 힘과 정렬을 유지하고 holding하고 있던 고관절 외회전 다리의 무릎이 아래로 다시 떨어지지 않도록 둔부의 긴장감을 계속해서 잡아줍니다. 두 팔이 올라가며 굽어진 등과 허리가 펴지고 자연스레 어깨 또한 견갑 상완 리듬이 이루어질 거예요. 다시 맘 잡고 제대로 7번째 bicycle 동작 갑니다. 근데 이거 웃기기만 한 것 같지만 여러분, 고관절이 아주 뒤지게 힘들어요. 상대방과 핑퐁 핑퐁을 이루며 동작을 진행하셔도 되고 동시에 동작을 이루셔도 괜찮습니다. 여덟 번째 동작, 운동만큼 중요한 건 이완 스트레칭이겠죠? 양반다리 하듯 다리를 올려서 이상근 스트레칭 갑니다. 올려진 다리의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하고 밑에 지지하는 다리의 무릎을 구부려 엉덩이 살짝 앉아줍니다. 이때 엉덩이는 뒤로 빠지면서 앉는 게 아니라 아래로 그냥 가볍게 내려갈 거예요. 동시에 요추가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바르게 세워 동작 진행합니다. 아홉 번째, 그대로 흉곽회전까지 같이 가볼게요. 둔부를 늘리고 있는 상태에서 흉곽회전을 반대로 들어갈 때 체간이 숙여지면서 둔부가 늘어나는 가동 범위가 점차 증가되고 곧 자극은 더욱 강해질 거예요. 또한 요골반은 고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흉곽의 회전 가동성을 늘리니 요추의 안정성엔 더욱더 도움이 될 겁니다.
자, 이렇게 6배속으로 반대쪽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5월 가정의 달 특집으로 준비해본 듀엣 바렐 시퀀스. 괜찮았나요, 여러분? 저희는 연습도 영상 촬영도 너무너무 재미있게 했어서 그런지 듀엣 필라테스에는 적극적으로 추천할 시퀀스인 것 같아요. 또 하나의 바렐로 두 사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자리를 크게 차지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가정의 달, 더욱 풍성하고 행복한 5월 되시고 오늘도 재밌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!